300명 또뭐 나아가서 한 700명 가지고 국회를 봉쇄하고 통제한다는 거는 그건 코미디 같은 얘기 아닙니까 한마디로 물론 뭐 문을 닫고 열고 뭐 하지만 어? 그게 봉쇄나 통제라는 게그 넓은 국회 국회가 뭐 거리는 2.5km 지만 약 3,4km 정도로 이걸 보고 있는데 어? 그게 어떻습니까 대한민국 경찰이 예를 들어서 어느 지역을 봉쇄해야 되겠다고 마음먹었다면 이렇게 안 하죠. 처음부터 제대로 된 차단과 봉쇄를 한다면 사실 국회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한 인력이 필요하죠. 네, 3,500명 이상. 3,500 갖고가 아니고 일단 버스 동원된 거 없죠. 그죠 그날. 원래 버스로 둘러쳐야 되잖아요. 기본 음. 경찰의 그 봉쇄와 차단의 기본이 버스로 둘러치는 거 아닙니까? 그날 출동한 경력들이 타고 온 버스인데. 그 거... 버스 말고는, 300명이 타고 온 버스 말고는, 예. 뭐 별도로 동원된, 별도로 버스가 없습니다. 동원돼서 예. 국회 문을 차단한다든지, 뭐, 담을 차는 이런 거 없었죠? 예. 어?